음, 음, 음.
내 이름이 월럼프라고 아는 사람이 있다. 나는 윌럼프다. 월럼프가 아니다. 워윅이 워웍이 아닌 것처럼. 아, 반대였나?
바람 날리는 쓸쓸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워, 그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강철 심장 고동치는 미래 영웅들 때론 힘들고 겁이 나지만 피할 수 없는 사나이들의 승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김도님 헤어스타일 너무 멋있는데 무슨 컷이야?
힘껏
뭐 탈모라고? 탈모가 이렇게
밀어붙여서
던져라
잘 어울리는 남자는 처음이야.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겠다.
달려라, 멋진 경기를 위해서 폭풍처럼 휘몰아쳐라 아이언
형님, 형님에게서 점점 그 쓰레기의 냄새가 납니다. 그라는 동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맞아, 머리 스타일 멋있어. 한 삼십 년 젊어진 헤이아치 같아.
예감이 안 좋은데.
이 형 지금 몇 승 몇 패인가요? 김도님 질문 하나만 할게요. 레인보우 할 때랑 지금 롤 할 때랑 비교하면 뭐가 더 빡쳐요?
우리 바도님 감사합니다.
일 년 오 개월.
아, 네, 토부기님 십칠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에? 은쨍쨍 김도머리 반짝. 숱이 너무 많아 미용실에서 추가금 받는 게 너무 싫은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반에 킬 먹음 후반에 못함. 하지만 누누라면?
두꺼비 소 먹고 그가 경험치 또 먹는다.
아주 좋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이상혁군 보고 있나? 자넬 뛰어넘을 천재가 여기 있네.
우디르 또 또 또 또 또 저 처먹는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또 갈키발톱 처먹으러 온 거 봐라. 어? 뒤져 그냥. 뒤져.
엄마가 분명 우릴 보고 계실 거야. 그러니까 아주 끝내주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
<laughs> 아, 개이득인데?
오늘의 주먹은 라이엇 협찬입니다.
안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디르가 압도적 지지율로 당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의 뭐 기호 일 번이지.
난 부정행위가 필요 없다. 난 로봇이니까.
아직 모른다. 아무리 상황이 좋아도 initiating 한 번으로 게임 뒤집어질 수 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
<laughs> 좀 재밌었다.
뚜뚜뚜뚜뚜뚜. 뺏겼네. 쟤도 강타로 먹었나? 아, 나 강타 썼는데? 이상하다. 우디르한테 쓴 것 같은데?
내 전략은 버전이 앞서 있다. 놈들은 대치 없이는 날 당해내지 못한다.
<laughs> 역시 윌럼프가 최고야.
채팅 한 번에 삐져서 던지고 와드 박다 죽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누가 당선될지 모르는 일이다.
우디르도 굉장히 정글이 빨라, 빠르기 때문에
지저분한 동굴은 뒤로 치운다.
조심해. 어?
학살
오.
제압되었습니다.
우디르 피 먹었다. 응?
넌 최고의 친구야.
나는 모든 면에서 최고야. 악어는 평화롭구나. 빨리 처치하자.
내 우디르가 제정신이 박혀있으면 여기 한번 와봐야 돼. 원래 누누면은 상대가. 지금 안 온다? 아, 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마이 안 돼!
괜찮아. 용은 먹었다. <laughs> 용, 용은 먹었다.
이번엔 실망하지 않을
용도 못 먹고 죽었으면 정말 추할 뻔했는데 용은 먹었기 때문에
이엔 칠명 하이퍼 아.
공 쓰지 말걸.
<laughs> 너희들 몰려다니는 모습이 왜 이리 재밌는지.
모든 시스템 작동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 잔나가 왜 저기 있지? <laughs> 잠깐만. 아, 뭐지? 올챔스 맞나?
나는 스킬이 아니다. 나는 봇이다.
<laughs> 그건 아까 말했잖아. 무작위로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완전 짱이야.
여기까지만 해놓고. 우디르가 지금 탑에 있단 말이야? 그럼 두꺼비는 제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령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본 밀자 본 밀자 본 밀자.
무적 서브루틴 개시. 계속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에 갔다.
누누가 엄마를 만나고 협곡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심연에 가면 가야 돼요. 그 전에 일단 신발부터 가지고.
채널 고정하세요.
누누가 엄마를 만나고 협곡의 지배자가 될 수 있을까요?
봇은 인간보다 우월하다.
저런, 논리 회로가 말썽인가 봐.
이거 탑 한번 가주자. 탑으로 한번 가야 돼 지금. 왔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는 내 채팅에 정말 마력으로 단련되었다.
<laughs> 로봇은 가끔 참 이상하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물러서지 마. 힘내. 집중해.
다 올라왔어?
적을
정신 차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해.
아니 뭐지? <laughs>
아, 김도님 생각하고 행동하시라고요. 생각 안 하고 게임하세요 왜?
가골 가자.
예?
아니다, 일단 정령부터 가고 생각해보자.
빡대가리세요?
일단 정령부터 가고.
예? 날, 날로 먹으세요? 예? 쉬워 보여? 만만해?
일단 정령, 정령부터 가고서.
재보정 중. 바로 그거야.
아니 이거 두 개 가면 안 되지. 하나만 가야지.
난 혼란의 이, 공, 일, 팔 시즌에서도 살아남았다.
아, 욕먹었네.
여러 수만 명이 선생님을 지켜보고 있어요.
영, 일, 일.
야, 미포 죽여, 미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에이펙스 핵논란일 때 좋아하시던데 롤은 핵논란 언제 일어나나요? 또 뇌절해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돌처럼 단단한 로봇 저들을 이겨.
기뻐해 주십시오, 선생님. 우리 김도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서 당선될 가능성이 생겼단 말입니다.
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한다.
내 모습으로 만들어보라, 윌럼프!
일, 일, 영, 영, 영.
피하는 법을 모르네.
좋아, 우리 레넥톤. 레넥톤만 믿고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내가, 가,
<laughs> 그래도 아직 타워가요란 말은 안 했... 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걱정 마, 윌럼프. 혹시라도 우리가 지면 내 뇌를 라이엇에 빌려주면 돼.
뭐지? 새로운. 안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잘 보고 들어가. 깨, 깨, 깨. 아들을 깨.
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
어이, 빨리 윌럼프 전자회로를 점검해봐야겠어.
아, 잠깐만, 또 들어갔네? 저기 올려줘야 되나? 아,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잘랐다, 잘랐다. 좋았어. 나쁘지 않아.
내 궁극기로 그들을 다 끝장내 버리겠다. 아니면 말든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집 갔다 오자. 응? 뭐야?
윌럼프, 흩어버려!
기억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우리 마 있다. 어? 우리 마 있다.
일 대 일 웃자.
이제 없다.
오 대 일 말고.
타워 다이브.
<laughs> 윌럼프는 진짜 재밌어.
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놀랄걸?
먹어 이즈. 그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계획대로 돼가는 중.
적을
곧 연결 해제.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편이 너무 잘해. 마치 하나의 팀을 보는 것 같아.
다같이 외쳐 미드 차이 정글 차이.
뒤로 흐르... 아니었어.
챌린저 따위 별거 없어 누누.
이건 솔직히 잔나 캐리다.
그 재킷은 탐나지 마.
리그오브레전드 봇을 다운로드한 게 살짝 후회가 되려고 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편 팀워크가 굉장히 좋단 말이야. 우리도 뭉쳐야 돼.
굉장히 흑백 화면이 많이 나오는데 이 게임 엄청 고전 게임인가봐요. 신기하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챌린저 따윈 별거 없어. 누누 근데 머리가 왜 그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엔 실망하지 않을게. 아까 그 플레이엔 실명할 뻔했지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 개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네. 에이티티이에스에이 칠공님께서 사 개월 구독
파괴되었습니다.
존나 못하면서 오버 게임 나도야.
고마워요.
어? 때려쳐, 때려쳐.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
패배.
이십삼 개월. 형 누누 서폿은 좀 아닌 것 같아.
좋아. 영광의 챔피언 캡슐 나왔다.